안녕하세요. 말로야 팀의 부지런씨입니다. 저번 주 토요일날 있었던 영상을 이제야 편집을 시작을 했습니다. 한 주 동안 또 다들 많이 바쁘셨죠? 저 역시도 많이 바빠서 편집을 할 시간이 없었네요. 또 내일이 또 토요일이니까 내일 또 재밌는 라이딩을 준비를 하면서 또 영상을 올려야지만 또 내일 또 영상이 하나 나오지 않겠습니까? <laughs> 지금 벗고개를 올라가기 전에 벌써 파워 이렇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왜냐면 지금 앞에 그룹이 저희를 찢어놓고 가버리려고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최대한 붙이려고 지금 저는 이렇게 붙고 있는데요. 이 구간이 지금 계속 공사 구간이라서 좀 위험하기도 하고 일전에 저희 팀원도 한번 낙차를 한 그런 구간입니다. 저 방지턱이 플라스틱이기 때문에 항상 위험하고요. 또 역방향으로 내려올 때는 꼭 그 시간에 물을 뿌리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팀원도 그때 한번 낙차를 살짝 했었는데 지금 앞에 이렇게 찰스, 저희 말로야 팀의 찰스가 좀 부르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딱 뒤를 쳐다봤네요. 찰스가 지금 선두를 끌고 있고요. 바로 뒤에는 저희 말로야 팀의 팀장님이 위치해 있습니다. 제가 세 번째 위치에서 이렇게 지금 벗고개를, 제가 오랜만에 또 벗고개를 올라가면서 이번에 또 어떻게 PR을 할 수 있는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평진가요?
이제 벗고개가 100m도 안 남았습니다. 여기까지 잘 버텨서 왔는데요. 앞에 찰스가 꾸준하게 잘 가고 있죠. 네, 이쯤 되니까 저도 오늘은 찰스를 이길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여기서 바로 지금 최선을 다하고 있는데 찰스가 바로 엉덩이에 들어서 댄싱으로 저를 백점 넣고 가버립니다. 이렇게 뒤에 굴욕적으로 뒤에 한번 쳐다보고 지나가는데요. 네, 역시 잘 타는 찰스. 다음번에 꼭 한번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로야 팀의 코스는 동부 7고개 코스였는데요. 저는 벗고개 서후고개까지만 오늘 시간 관계상 라이딩을 하기로 해서 서후고개도 역시 최대한 힘을 내서 한번 달려볼 생각입니다. 이렇게 팩에서 열심히 달리면서 서후고개의 본격 uphill을 기다리고 있는데요. 본격 uphill 오늘 한번 최선을 다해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벗고개와 서후고개 두 곳 다 PR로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심박이 지금 180까지도 올라갔었고 오랜만에 정말 열심히 또 페이스도 좋았고 또 나름의 컨디션도 많이 좋아서 좋은 기록을 냈던 것 같습니다. 다음에도 또 열심히 훈련해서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